지금 10코스까지 걷고 있는데 최고예요, 최고. 이 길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송악산 둘레길. 아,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요? 천호봉에서 들리세요? 끝이 없어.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? 여기는 형제 해안로래요. 다칠 뻔했다. 비가 딱 적당히 오는 것 같아요. 딱 좋아, 딱 좋아. 오, 해안로 이쁘다. 이 도로 진짜 엄청 길고 너무 좋아요. 아직 10코스 반도 못 왔지만 지금까지는 최고. 근데 왜 비 멈추고 햇빛이 느껴지냐? 들어가. 아, 뜨거워진다. 이러면 날씨 더 안 좋은 거 알죠? 비 좀 내리다가 갑자기 해 뜨면 진짜 습해져가지고 아, 오히려 안 좋은데. 멀리서 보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이게 송악산이래요. 송악산 둘레길 이렇게 도는 게 또 있나봐요. 저도 저 송악산 둘레길 돌아야 되거든요. 한번 가봅시다. 송악산 입구입니다. <laughs> 가자. 근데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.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. 우리 아까부터 저기 계속 뭔가 있는데 저게 형제 바위? 아마 그건 것 같아요. 저기가 정상인 것 같은데 안 올라가겠죠? 길이 여기랑 여기랑 있는데 사람들이 있긴 한데 깃발을 찾아보니 깃발이 어디로 갈까? 어? 절로 가네. <laughs> 게이드. 아, 어쩔 수 없이 송악산 정상을 못 가네. 아, 못 올라가. 절대 못 올라가. 둘레길로 싹 돌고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끝에서부터 저 뒤에서부터 걸어왔던 것 같은데. 와, 진짜 많이 걸었다. 우와, 미쳤어요 여기. 우와, 진짜 멋있다. 헤헤헤헤. 저 말 멍 때리고 있어요. <laughs> 귀여워. 무슨 생각해? <laughs> 그런데 여기 송악산 둘레길 너무 잘 돼 있네. 와, 대박이에요, 대박. 와. 아, 10코스 중에 여기가 짱. 아까 그 해안도로 빼고 여기가 짱입니다. 여기 송악산 둘레길. 와.
오, 이거 봐. 미쳤다. 아, 진짜 자연 최고다. 와, 여기는 내려가는 길까지도 완벽하네요. 지금 10코스까지 걷고 있는데 최고예요, 최고. 이 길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송악산 둘레길. 초기에 수성 화산 활동과 후기에 마그마성 화산 활동을 차례로 거친 화산으로 먼저 폭발한 큰 분화구 안에 두 번째 폭발로 지금이 주봉이 생기고 거기에 작은 분화구가 생겨난 이중 화산체로 주위에 기생화산이 발달하여 99봉이랄 것. 사실 90 다른 봉이 더 있는지 <laughs> 뭐 느끼진 못했거든요. 뭐 그렇다고 하니까 전문가분들은 또 다르니까. 그럼 이게 참 신기한 산이네요. 여기는 제주 셋알오름 일제고사포 진지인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게 고사포 진지가 일제강점기에 미군 항공기 공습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적인 군사시설이었다고 하네요. 일본이 사용했겠죠? 포대는 다 폭파 제거됐는데 콘크리트만 이렇게 착 남아있는 상태라고 하네요. 여기는 셋알오름인데 1950년도에 모슬포 부대원들에 의해서 민간인들이 학살당한 장소라고 합니다. 이게 왜 당했는지까지는 지금 어디 써 있는 것 같지가 않아서 이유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조금 아픈 장소네요. <laughs> 개방감 미쳤습니다. 저게 뭐지? 벙커처럼 생겼는데? 보이세요? 저기? 아, 여기가 비행장이었나봐요. 아, 이것도 일본 애들이 했네. 제주도민 등을 동원하여 건설한 군용 비행장이래. 저게 지하 벙커네. 뭔가 추모하는 천들이 좀 많이 달려있는 것 같다. 아, 이 10번 길이 조금 이런 역사적인 그런 게 아픈 역사를 좀 가지고 있는 길이네요. 아, 이거 미리 알고 걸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. 오, 여기는 제비들이 엄청 많아요. 아, 참새인가? 아, 제비 같은데? 아, 참새랑 제비 다 있는 것 같네? <laughs> 와, 뭐야? 다 조금 해가지고 카메라에 안 남기겠다. 우와, 도망간다, 도망가. 아우, 평화롭다, 니들 참. 빗방울이 거세지고 있네요. 저기 멀리서는 <laughs> 천둥번개 소리 들리고. 아, 근데 왜 굳이 다 와서 다 젖어서 숙소 들어가게 하냐? 아, 숙소도 안 잡았는데.
여기 이렇게 <laughs> 밭인데 여기 새싹 올라온 게 이렇게 귀여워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초록색 보여요? <laughs> 귀요미들의 모임이네. 아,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요? 천우봉에서 들리세요? 끝이 없어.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? 위험하진 않겠지? 저기 하늘은 괜찮은데 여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마지막 숲길일 것 같아요. 지금 4시 조금 넘었는데 <laughs> 날씨가 이렇게 어둡네. 아마 하모해변인 것 같아요. 여기 오면 거의 다 온 거라서 진짜로 <laughs> 그래도 한 2km 될 것 같은데. 기다리죠. 오! 와, 미쳤다. 오, 소리가 안 끝나. 와, 엄청 컸어요 진짜. 도로 온 줄 알았네. 방금 네이버 검색하니까 저쪽 어차피 종점 옆에 숙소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길로 가려고 합니다. 왠지 거의 다 왔을 것 같은데 그 종점 도착했습니다. 스탬프 찍고 이제 여기 계신 분이 숙소를 하나 추천해 주셔가지고 거길로 가려고요. 150m라서 바로 앞이네요. 비 맞으면서 끝을 마무리하네요. <laughs> 그렇게 바라던 대로. 어쨌든 오늘도 해냈습니다. 저는 이제 숙소 가서 푹 쉬도록 할게요. 내일 뵐게요. <laughs> 홍마트랑 안녕.